이게 무슨 얘기 하시는 거지? 고마워이, 고마워이.
생각해보니까 그렇네요.
저 사람한테 갈 겁니다.
고마워이, 내 세포 고마워이.
저기요.
예, 안녕하세요.
뭐야, 신입이잖아.
네, 신입입니다.
혹시 정보장님의 그 손녀딸이세요?
아니요, 아니에요. 그냥 청룡 신입 정복희라고 합니다.
레이드시 최소 일억 보장 캥역신당 펜스 무료
이거 뭐야, 토끼야?
아...
증정.
나는 주디 순경이다. 손들어라.
이거 하고 손 들을게요.
저도 이것 좀 하고요. 총 쏠게요.
네. 네? 왜 쏴요? 손 든다니까.
아, 총만 들게요.
아! 아, 손 들게요! 봐주세요.
아니, 에어팟을 끼셨어?
예, 노래를 들어야 일의 능률이 올라와서요.
함부로 일하면서 귀에 에어팟은 뺍니다.
아니, 전 경찰이 아닌데 왜 <laughs> 교육을 하세요?
아시겠습니까? 일하면서는 에어팟을 빼셔야 합니다.
아니, 근데 땅 파는 거 지루해서 솔직히 노래 들을 만한 거 인정해 주십시오. 당신도 지금 심, 심심해서 장난치는 거 아닙니까, 주디 순경님?
맞습니다. 땅만 파면 정신 나갈 것 같습니다.
빨리 여기 파세요, 여기.
알겠습니다.
여기, 어. 손 들어. 네가 주디 순경이면 다냐? 나 청룡 신입 정복희.
그럼 너 뭐야? 아!
여기다.
뭐야, 쌍칠! 쌍칠 아버지!
아, 유자!
오랜만입니다. 잘 지내요?
잘 지내고, 니 뭐 등에 이상한 걸 달고 있노?
저도 이거 벗고 싶은데 벗으려면 육삼 빌딩 같은 곳에 가가지고 떨어져야 된답니다.
아, 그, 저 바로 앞에 그 포인트 있다던데.
포인트? 아, 아!
떨어질 수 있는.
어, 아, 어, 그러네?
데려다 줄까? 바로 앞에 있는 곳.
아이, 고맙습니다.
이게, 나도 하나, 하나 있거든?
아, 해보실래요? 아저씨?
어, 나도 한번 해보고 싶기도 하고, 이게 스팟이 따로 있는 게 좀 신경이 쓰여갖고, 어.
그니까, 이게 뭐지? 진짜? 옥상 올라가, 어?
저,
어! 어!
어, 이게 뭐, 슈브라.
어! 살, 살려주십시오!
그, 유자야, 내 이제 와서 고백할 만한 게 하나 있는데, 내 고소공포증 있거든?
예. 아저씨, 근데 나도 있어, 고소공포증!
<laughs> 야, 됐네, 이거.
이거, 이거 뛰어내려도 되는 거야?
그, 스페이스바가 슈퍼 활강이라고는 하는데, 그거 말고 다른 걸 못 봤다. 너무 빨리 사라져갖고.
나도 막 너무 빨리 사라져서 저도 못 봤습니다.
가이드 부를까?
<laughs> 아니지, 아니지, 쌍칠 아저씨.
가이드 부르자, 가이드 부르자. 와,
두목이잖아. 자신감을 가져.
너 경찰이잖아.
내려.
시민의, 시민의 본보기가 돼.
내가 먼저 할게! 아!
그동안 고생했다 유자야.
미친놈이야! 아무것도 안 돼!
그냥 뛰면 자유낙하. 도중에 시프트 누르면.
어, 뭐야? 와, 와, 지리는데요?
쌍치랭님 이.
여보세요?
유자야, 개안니?
지 죽었습니다, 형님.
너 제트팩 안 펼쳤지?
못 펼쳤습니다. 근데 저 다시 올라가는 중입니다. 죽은 상태로.
어떻게 그러니 그게?
이상한 사람들이 절 납치했지 말입니다.
누가?
고분탁이랑 조철봉이라는.
너 혹시 너 지금 납치된 상태로 알고 있니?
그럴 것 같습니다.
재밌겠네. 실컷 즐겨보도록.
예?
뭐 어쩌, 어쩌겠니? 피할 수 없으면 즐겨야지.
예? 아! 아, 잠깐! 아, 잠깐!
화이팅!
이러세요!
어쩌겠어.
<laughs>
그래, 유자 일로 온나.
예.
떨어졌을 때 어, 저렇게 스페이스바를 눌러야 돼. 시프트는 활강. 바닥에 좀 떨어질 것 같다면 F를 두 번 눌러.
예. F를 두 번.
어, 알겠지?
예, 해보겠습니다. 출발! 핫! 와, 됐다! 와, 됐다!
<laughs> F 두 번 안 된다고요? 뭐 그럼 그거 나름대로 재밌겠지.
엄마!
아이언맨.
너무 위에서 내렸지 말입니다.
유자야, 걔 안니?
아버지, 저 살았어요.
그래, 그 유자는 이제 안 건데 F 한 번이 낙하산이고 F 두 번이 낙하산 줄 끊는 거란다.
예?
<laughs> 몰랐다 내도.
지금 날 죽일 <laughs> 뻔했다는 겁니까?
근데 안 죽었잖아, 한 잔에.
아, 안전해요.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어.
살아있어.
그래, 어때? 하늘을 날아본 소감은 어떠니?
역시 우리 아버지. 행복했어요.
뭐, 뭐, 곧 뒤지니? <laughs>
반마다 하는 것 같던데.
뭐야, 이거 왜 뒤져?
방금 제 앞에서 떨어진 거 아버지입니까?
그런 거 같, 어, 맞다.
아버지!
네.
아버지!
아이고, 유자야.
아이고 아버지!
내 문제 이래 갚으면 안 되는데.
왜 여기서 죽었어요? 아이고, 아이고 아버지!